왔다 왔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이제 궤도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이런 분들이시구나. <laughs>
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숨김과 보탬 없이 양심에 따라 말할 것을 맹세합니까?
네.
당신은 과거로부터 괴도로 활동해온 백호입니다.
아, 그러게 저는 이게 괴도 백호라고 들었을 때 그냥 어떤 궤도에 올랐다, 뭐 약간 그런 궤도인가 약간 이랬는데 진짜 도둑이더라고요.
맞습니다. 당신은 앞으로 맛있고 멋있고 가지고 싶은 것 모두 훔칠 예정입니다.
뒷일은 다 책임져 주시는 거죠?
네.
전 몇 살이에요, 그러면?
당신은 현재 삼백 살입니다.
어, 삼백 살. 생각보다 되게 근현대사네요, 그러면. 그렇게 막 멀진 않네. 네.
좋아하는 음식은?
단백질 위주의 고기, 생선 약간 이런 거 좋아하고요. 빨간 국물 요리 그런 거 다 좋아하고.
해보고 싶은 알바는?
그냥 식당 알바는 꼭 해보고 싶었어요. 본인이 만든 음식 나갔을 때 그 사람들 표정 보고 좋아하는 것도 너무 좋고, 저는 잘 안 가리는 편은 아니에요.
낯가림은?
근데 그게 뭐 그날 컨디션을 타는 건지 아니면 뭔가 그 사람을 만났을 때 그 기운을 타는 건지 가끔 엄청 확 가까워지는 사람도 있고 반대로 진짜 어, 가까워지기 좀 어렵다라고 느껴지는 사람도 있고.
팬들에게 훔치고 싶은 거.
팬들한테 훔쳐오고 싶은 거? 중복된 포토카드도 몇 개 있으실 거고 안 중복된 걸로 좀 바꿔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그런 것도 좋을 것 같고. 아니, 제가 팬분들한테 뭘 훔칠 수 있겠습니까?
마음을 훔치셔야죠.
마음, 아 마음은 훔치, 이미 훔쳤죠. 기대해주세요. <laughs> 기대해주세요.
장점은?
약간 성실한 건 좀 자신 있는 것 같아요. 꾸준히 뭘 해야 되고 약간 그런 거는 좀 잘하는 편인 것 같거든요.
초대하고 싶은 사람은?
채연아, 너는 해야 돼. 내가 너 때문에 보건증까지 끊고 내가
일하다 혼났을 때.
기죽지 않아요.
사장님과 기싸움 가능?
기싸움은 뭐 필요로 한다면
컨텐츠에 임하는 올바른 자세는?
사실 그냥 뭐든지 받아들여 보겠다. 일단 몸으로 움직여 봐야 아, 어떤 거구나가 오는 것 같아요, 저는.
저희의 주 목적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레시피를 훔쳐오면 됩니다.
네, 일단 제가 맛있는 거 좋아해가지고 잘 훔치고 싶어요. 그럼 그 빼돌린 레시피는 어떻게 해요? 누가 한번 열었는데? <laughs> 아니, 괜히 싸놓으셔가지고 이거를 그냥 주시지. 그냥 열어요? 응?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아, 이 도장. 호랑이. 호랑이 그림 있고. 내가 백호니까 호랑이일 것 같고. 고도방문? 아, 궤도방문? 아!
방문을 한 다음에 기록을 하는 건가요, 여기?
네, 맞습니다. 앞으로 뺏어온 레시피를 그 책에 기록하고 도장을 찍어주시면 됩니다.
아, 잘 뺏어올게요, 그러면. 오, 페이지 이렇게 많은데.
당신은 일대 괴도입니다.
일 대 궤도. 아, 이 대 궤도가 있군요. 어, 후배들. 저, 저 먹고 살기도 아직 바빠가지고요.
책의 주인이 되려면 도장을 찍으시면 됩니다.
알겠습니다. 어, 근데 이쁘다, 이거. 아, 여긴 또 보따리 좋아하는구나.
이제 레시피 훔치러 가볼까요?
좋아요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잘 훔쳐올게요. 잘 적어놓을게요. 다 가져가면 돼요? 오케이. 싸주세요. 싸서 주세요. <laughs> 리본 제가 할게요.
자연스럽게 옷 입어볼까요?
어, 입은 게 더 야한 거.
큐! 어, 딱 아셨네.
너무 깔끔했어.
오,
야.
오, 좋습니다.
오.
사람이 잘 보니까.
감독님 지금 너무 만족스러우셔가지고 지금.
큐!
아, 언제부터 시작할 수 있냐고요? 모두막 죄송합니다.
큐!
아, 언제부터 시작할 수 있냐고요? 모두가 방... 모두가 방심하고 있는 지금부터.
오케이, 좋습니다.
진짜 오케이라서 오케이 해주시는 거죠?
제가 어제 여러 번 찍으니까.
<laughs> 알겠습니다. 오케이 아니란 말이네요.
큐!
안경이 좀 많이 큰 것 같은데 얼굴이 작으셔갖고.
안 보여요? 반대쪽이요? 사, 삼, 아래쪽. 네, 알겠습니다.
어흥 다양한 버전으로 짜주시면.
엉, 엉, 어흥, 어흥. 어, 앞에도 있네요.